삼성물산 스파 브랜드 에잇세컨즈의 강남구 신사동 가로수길점. 평일인데도 매장 안은 2030 고객들로 북적입니다. 에잇세컨즈가 지난해 론칭 10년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긴 데 이어 올해도 10월까지 누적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0% 이상 늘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아픈 손가락에서 효자 브랜드로 거듭난 셈인데요. 제품 출시 주기를 줄여 일주일 단위로 새 상품을 선보이는 전략을 펼친 게 주요했습니다. 또한 품질에 민감한 고객층을 겨냥해 스파 브랜드로는 이례적으로 프리미엄 라인도 출시했습니다. 2030 세대를 겨냥한 정확한 타깃팅으로 상품력을 강화한 것인데 이게 곧바로 실제 판매로 이어진 겁니다.
매주 좀 새로운 신상품을 좀 출시해서 시장 트렌드에 발빠르게 대응한다. 이게 저희 브랜드의 이제 본질로 이제 자리 잡으려고 노력했고, 그리고 저희가 주요 상권에 위치한 매장하고 저희가 그 삼성물산 패션 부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온라인몰 SSF 샵에서 저희가 매주 조금 최적화된 VMD operation을 좀 보여드리고 있고, 또 일관성 있는 고객 경험을 통해서 그 두 자릿수 신장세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
이러한 노력 덕분에 젊은 소비층이 특히 많이 늘었는데요. 삼성물산에 따르면 10월 기준 20대에서 30대 고객 수가 전체 비중의 70% 정도로 전년 대비 30.5%가량 증가했습니다. 에잇세컨즈는 이러한 분위기를 살려 앞으로도 차별화된 브랜드 경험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축적된 매장 노하우를 바탕으로 점 단위의 경쟁력을 높여가겠다는 계획입니다.
내실 있는 경영이 좀 중요할 것으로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상품 컨텐츠는 저희가 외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조금 다양한 상품을 좀 제안하려고 하고 있고, 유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신규 유통 출점보다는 기존점 그 확장을 하거나 리뉴얼 통해서 좀 대형점 육성을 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고.
고물가의 가성비가 각광받는 요즘 에잇세컨즈가 MZ세대 니즈 맞춤 상품 개발과 고급화 전략으로 브랜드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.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.